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소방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방안전원장 우재봉입니다. 먼저 지난 폭우와 태풍으로 인해 큰 어려움을 겪으신 모든 분들께 진심 어린 위로의 말씀을 드리며 조속히 피해가 복구되어 일상의 행복을 되찾게 되길 바랍니다. 다가오는 추석은 코로나19 발생 이후 거리두기 없이 맞이하는 첫 번째 명절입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하는 행복을 위해 이번 추석에는 안전을 선물해 보는 건 어떤가요? 화재 초기에 소방차 한 대의 이력을 가진 소화기와 화재를 조기에 감지해 빠른 대피를 도와주는 감지기는 우리 가족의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지켜주는 안전지킴이입니다. 소화기와 감지기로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고 마음만큼은 가장 넉넉하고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길 바랍니다. 우리 한국소방안전원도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